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시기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들었죠. 진짜 올해는 시간이 어떻게 갔나 모를 정도로 진짜 엄청 엄청 빨리 간 것 같아요. 그쵸? 2021년은 지금부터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살다 보면은 진짜 뭔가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는 순간이 참 많더라고요.
못 먹었던 것들 오늘 하루에 몰아서 다 먹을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활주로를 떠나 비행기는 이제 어둠 속을 날아.
이제 2021년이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서울의 야경은 물감처럼 번져가고
원래는 그저 캠이었는데 이제는 웹캠에서 탈출해서 베젤알디가 됐습니다.
저기 어딘가에 내가 아는 사람 손 흔들고 있을까.
물 끓여보겠습니다. 짠!
마지막에 인사를 해요.
왜 시원할까? 비밀인데.
내가 가는 길이 너무나도 힘든 이별의 길이지만
가서 봄 기운을 만끽하세요.
후회하지 않고 웃으면서 떠나가죠.
시작을 이렇게 시켜봤는데 진짜 맛있네요.
사실 울고 있죠. 많이 울고 있죠.
에잇!
창피하게 말이에요. 어둠 속을 날아가죠. 안녕 기억 안녕 입술로 되뇌어보네 사랑해라는 단 한마디.
먹어보겠습니다.
안녕
와.
추억 안녕 너무나 눈물이 나요. 영원히 그댈 사랑해요.
칵 해가지고 그냥 던져야 돼, 이렇게. 칵 이렇게 하면. 아, 아파! 아파! 잠깐만. 아!
여러분 여기에요. 유튜버 신나는 신디예요. 안녕하세요. 6만 유튜버 신나는 신디 구독 4,000원.
어둠 속을 떠나 비행기는 이제 어딘가에 내려요.
아, 조용히 하라고, 진짜. 그러면 안 돼. 그러면은 사람들이 내가 신나는 신디라는 걸 알아채는.
낯설은 도시는 사실 많이 두렵지만
이거 원래 손을 약간
저기 어딘가에 내가 아는 사람 손 흔들고 있을까.
다녀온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마지막에
좋습니다. 이번 여행의 목표는 예쁜 것들만 눈에 담고 매너의 깃든 갖은 해산물이 들어있는 알아놨는데요.
인사를 해요. 안녕 기억 안녕
버스에서 도보로 40분 정도 걸리고
입술로 되뇌어보네. 사랑해라는
너희한테 팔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한다고?
단
팔 거.
하트 YM 뭐 밑에다가 나 너 좋아해 점점점. 여자분이에요. 여자분이에요.
안녕하세요, 언니.
망한 적 있다.
진짜 없어요.
맞지? 앞머리는 약간 요런.
한 개에 15,000칼로리라고 했나?
<laughs> 아니야.
해볼까요? 어떤 분께서 하나 찍은 거 복사해서 주시는 거 아니었어요? 라고 하셨는데 아닙니다.
신디 아직 신디 하나 더 있었어.
저 내일 예쁜 애기 되었어요.
너무나 눈물이 나요.
코로나로 인해 아이들을 직접적으로 만나진 못했지만 사진을 통해 선물을 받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 모습을 보니 저까지 엄청나게 행복해지더라고요.
트위치 친구들한테는 단발을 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유튜브에서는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어가지고 오늘 약간 단발 특집으로 갈 거고요. 아라발 이제 다시는
내가 노래를 들려줄게. 내가
진짜 1주년 파티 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2주년이 돼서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2주년 파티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진심으로 진짜 지금 눈물이 날 것 같고요.
오늘의 콘텐츠는 공부하기, Study with me를 할 건데요. 성냥새는요, <laughs> 어떻게 안 썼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제가 판매하고 있는 <laughs> 제품이고요.
이제
근데 제가 못 받으면 어떡하죠? <laughs> 공부 다 했어요, 저는. 못 찾았어요.
들려줄게.
우와! 어때요? 이거 진짜 갖고 싶죠? 23살에 저는 유튜브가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유튜브를 하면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줄도 몰랐고 제가 생각했던 그 이상으로 성장할 줄도 몰랐고 너무 신기하게 그렇게 했는데 여기서 이 방에서 시작을 안 했다면 그렇게 못하지 않았을까.
내가 염소를 선물할게.
그저 내가 소띠라서 눈물이 많아서 거야.
내가 신발을 신겨줄게.
전 눈물이 많은 소띠라서 오늘도 울 뻔했죠.
참았어요. 옛날엔 멘탈도 엄청 약해가지고 어우, 저 멘탈이 이렇게 약해서 어떡해요. 사회생활을 또 어떡해요.
3주년에 신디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3주년에 신디에게
26이 되었겠구나. 26살의 너는 지금 어디에서 뭘 하고 살고 있니? 혹시 지금 남자친구는 생겼니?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너가 지금 하는 일들 다 잘하고 있는 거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선물할게.